<clears throat> 네트워크 통신을 사용하여 플레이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온라인에 접속하거나 서로의 닌텐도 스위치를 가지고 모여 함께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통신 플레이를 하고 싶을 때는 R 또는 SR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1-5고 이게 1-4네. 1-4부터 합시다. Go! 플래시의 첨벙 리버. Let's go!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나 이 광고에서 봤어. 광고에서. 이거 게임 광고에서. 플래시를 타고 골을 통과하자. 플래시는 조이스틱으로 위로 올리면 빠르게, 아래로 내리면 느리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B 또는 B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다같이 플레이할 때는 동일한 조작으로 <laughs> 크게 커브를 돌거나 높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바로 갑니다. 바바바바바. 야, 이 노래는 바뀌지가 않아. 맨날 <laughs> 맨날 똑같아. 바바바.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B가 점프죠. 점프. 하나, 둘, 셋, 오! 오, 별 있다. 오케이, 하나 먹었죠. 오, 저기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오른쪽이 더 뭔가 빨간 색깔이 있어. 오! Red coin, red coin. 오! 안 돼, 하나 놓쳤다. 아이고. 이거 어려운데? 아, 못 먹었다. 아이고. 야, 야. 보잉? 보잉? <laughs> 안 돼. 그냥 가, 그냥 가. 보잉? 보잉? 오케이. 우! 뭔가 잔뜩 다 놓친 것 같은데. 여기 얍삽이 있다, 얍삽이. 스탬프, 스탬프. 아, 못 먹었어. 어렵다, 이거. 바바바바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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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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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아, 이거 점프해야 되네. 아, 오케이. 끝났어? <laughs> 오케이. 원래 첫 try 때 바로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할 수 있었지만 안 한 겁니다. 아무튼 그런 겁니다.
코스 클리어. 한 번 더 합시다. 이거 별 3개랑 스탬프까지 다 먹어야 돼. 그나저나 별 하나가 어딨지? 그 두 번째 별을 못 찾았네, 아직. 클리어 스코어 45,900점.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뭐야, 벌써 쿠파성인데? 아니, 이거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야? 벌써 쿠파성인데? 자, 다시 한 번 더 합시다.
Let's go!
우후! 가자, 가자, 가자! 바바바바바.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에는 다 먹고 깹니다. 오, 좋아, 좋아. 오, 괜찮아. 저건 어차피 먹었어. 먹은 거라서 못 먹어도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좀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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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렵네. 아, 여기서 한 30분 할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네. 갑시다. 고! 바바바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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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점프. 보잉. 점프 한 번 더. 쇼! 자, 여기서 천천히. 빨리 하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아, 너무 빠르다. 점프. 보잉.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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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아깝다. 이거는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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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점프, 보잉. 오케이. 좋아요. 여기는 버섯밖에 없나? 아, 여기 위로 뭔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뭐야. 진짜네? 대박. 보잉. 별! 별 먹었어. 난 무적이다. 다 덤벼. 다 덤벼. 오케이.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야, 너 너무 세게 점프했다. <laughs> 너무 세게 뛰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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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일단은 빨리 깨고 다시 합시다. 너무, 너무 세게 뛰었어. 너무 빨리 뛰었다. 근데 그나저나 여기 스탬프는 안 보이네요. 내가 먹었나? 오! 아이, 재밌다. 빠빠. 우후! 미야오. 좋아, 좋아. 스탬프 내가 먹었나?
슬롯 머신 생겼다. 잠깐만, 스탬프 먹으면은, 아예 먹었다가 뜨는구나. 아직 안 먹었네. 아, 내가 보기엔, 아, 아까 그 빨간 색깔이 스탬프인가 보다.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스탬프 아까 있었어. 맞다. 기억난다. 다시, 다시. 바바바바. 달려, 달려. 점프, 고! 뿅! 점프. 저 밑에도 있네. 이번에 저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밑에도 이제 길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조심. 오케이. 여기서 왼쪽 말고 오른쪽으로 가니까 스탬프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왼쪽으로 가고 싶습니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가서 <laughs> 버섯 하나 먹고. 아, 까비. 젠장. 그냥 가, 그냥 가. 까비. 스탬프 있을 텐데. 저 있다, 저 있다. 스탬프 저 있다. 스탬프 찾았죠? 우! 스탬프, 스탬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속도 줄여, 속도 줄여. 감속해, 감속해. 오케이. 좋아, 좋아. 빠르게, 빠르게. 마지막, 마지막. 아, 마지막 이거 별 3개 먹는 게 힘든데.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뛰어, 지금 뛰어. 바로, 바로 뛰어! 아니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네. 아, 마지막이 어렵네, 이거. 발판에서 날고 뛰면 될 듯? 빠르게, 빠르게 다시 합시다, 빠르게. 우후! 좋아, 좋아. 빠르게. 오케이, 스탬프도 먹었고요. 바로 go. Go go go. 재밌다. 플래시의 첨벙 리버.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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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뒤로 점프. 자, 이번에는 무조건 먹습니다. 빠르게 진행할게요. 여기서 점프. 빠르게 빠르게 가자.
와, 내가 다 시원하다, 이거. 진짜 물놀이 하는 것 같아. 지금 이 날씨에 물놀이 하면은 얼어 죽지만 약간 물놀이 하는 기분을 들게 해주네요, 게임이. 버섯, 오케이. 후. 점프. 조심. 오! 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 <laughs> 저게 죽네. 자, 저게 죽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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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초보티 내지 마. 너 이제 익숙했잖아. 이제 익숙해지잖아, 이제. 할 수 있다. 끝났죠? 이번 턴에 끝냅니다. 속도 다르죠? 아까랑 속도 다르죠? 겁나 빠르죠? 다 외웠죠? 다 파악했죠? 점프, 보잉. 오케이. 먹습니다. 이번에 먹습니다. 오, 야, 너무 빠르다. 오케이, 먹었다. Good. 제가 말했죠? 오! 아, 괜찮아. 이거는 상관없어. 오케이, 폭죽까지 터트려주네. 지금 닌텐도가 나의 실력에 감탄해서 지금 폭죽까지 터트려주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자, 바로 다음 거. 아, 아까 여기 뭐 룰렛 생겼던데. 아, 저 있다. 룰렛이란다. 슬롯머신. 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슬롯머신. 아, 캐릭터 주네. 최대 777개의 코인을 획득할 찬스. 100개 획득하면은 남은 플레이어 수가 1 증가합니다. 오케이.
뭘 먹어야 되는 거지? 아무래도 종이 좋겠죠? 지금! 뭐야. 여기구나. <laughs> 다시. 체리 다음에 종. 체리 나오면 바로 점프. 지금! 오케이. 체리 다음 종. 지금! 오케이. <laughs> 체리 다음 종. 지금! 체리 다음 종. 집중, 집중. 마지막이야. 지금! 아! <laughs> 아. 아. <laughs> 까비. 이게 나뭇잎이 나오네. 이게 나뭇잎이 나오네. 자, 1-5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1-5, Let's go. On off switch 서커스. Let's go. 아, 내가 밟는 건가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점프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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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오케이. 맵 재밌다. 잘 만들었네. 얘네 오디세이에서 봤는데 벌들. 여기선 좀 약간 순화해서 나오네. 오디세이에서는 징그럽게 나왔는데 여기서 종 먹읍시다. 종. 뭐야? 뭐 다음에 뭐야? 너무 빨라. 잠깐만. 꽃 다음에 종 같은데? 꽃 보이면 점프합시다. 지금! 오케이. 실력 쩔었죠? 아, 이렇게 점프키 누르면 점프하네. 오. 아이고. Good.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여기 위에 이렇게 숨겨놨구만. Alright. D8 save. 좋아. 슬슬 어렵게 나오네. 하지만 바로 클리어. 빨간 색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근데 이거 오히려 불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불보다 고양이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파이어! 오케이. 달려, 달려. 영차, 영차.
아, 잠깐만. 흐! 오케이. 근데 뒤에 뭐 없나? 뒤에 아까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뒤에 뭐 있네. 그래. 내가 이런 걸 놓치면 안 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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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Good. 저의 눈썰미 보셨습니까? 그냥 지나칠 뻔했지만 어림도 없죠? 오. 아, 이거 발사하는 거네. 발사! Good. 이거는 고양이로 바꿉시다. 고양이로 바꾸고. 아, 근데 그나저나 여기 스탬프 어딨지? 여기 스탬프 못 봤는데 아직. 흐! 다 켜야 되나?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좋아요. 슉! 좋아. 깔끔하게 원투에 다 했다. 좋아. 코스 클리어. 미야오. 좋아요, 좋아요. 종 스탬프. 종 스탬프 얻었고요. 저기 키노피오 대장이 있네. 키노피오 대장이 저기 있네. 안녕, 키노피오 대장. 여기 별 5개 있어. 무슨 일이야. 별이 5개나 있네. 키노피오 대장 최초의 모험. 뭐야. 네, 우와. 우와, 대박. 아, 뭐야. 아, 내가 약간 얘가 되는 거구나. 키노피오 대장이. 와, 신기해. 그린스타 헌터 키노피오, <laughs> 그린스타 헌터 키노피오 대장의 대모험. 코스에서 그린스타를 획득합시다. 5개를 전부 획득하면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형을 다른 각도에서 보고 싶을 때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조이스틱으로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노피오 대장은 점프를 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아, 점프할 수 없구나. 괜찮습니다. 아, 근데 위에 시간초가 있네. 아, 달릴 수가 있네요. 달리긴 되니까는 빨리빨리. 1단계라서 처음에는 어렵게 안 만들었을 거야. 얘네가 양심이 있으면은 1단계는 어렵게 안 만들었어. 아, 여기 여기로 가야 되네. 오! 오케이.
어떻게 가지? 아, 여기로 가면 된다. 아, 재밌다 이거. 조심. 지금 영차 영차. 이게 키노피오 대장의 모험이라고 게임이 또 따로 있을걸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키노피오가 이렇게, 아, 귀여워. 이렇게 퍼즐 따로 풀게 할 수 있는 게임이 또 따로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걸 주 그걸로 해서 컨텐츠로 해서. 클리어 스코어 좋아요. 5개 다 먹었죠? 귀엽다. 빠이빠이. <laughs> 귀여워. 겁나 귀여워. 21개. 혼자 플레이할 때는 다른 코스에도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 이렇게? 오. 자, 이러면은 스탬프 다 모았죠? 맵. 아, 맵 이렇게 볼 수 있네. 우와, 오. 좋아. Help! 도와주기 전에 구름 뭐야 이거? 구름 수상한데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